이 자연요법을 딱 하면 아프고 열나고 붓고 이건데 막 두렵습니다. 이걸 다 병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신장에 어떤 병이 있지 않는 한은 이, 통, 이 반응은 굉장히 좋은 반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연치유에 적은 우유, 달걀, 유제품, 육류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예, 세포교정 영양요법. 이건 이제 자연요법 중에서 제가 그동안 한 이십 년 동안 제 경험을 하면서 어 이제 나름대로 이제 이론을 정립을 한 건데, 병은 왜 생기느냐면 독소로 인해서 생기고 세포의 손상에서 비롯된다. 그래서 이 세포에게 해독과 재생 물질을 공급하면 정상세포로 교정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정상세포로 교정한다는 거죠. 그래서 교정의 원리는 이렇습니다. 염증, 부전, 종양 다 마찬가지인데 여기에 교정 영양소를 일정 기간 넣어주면 정상적으로 알아서 바뀌더라. 그래서 이 교정 영양소들을 이렇게 제가 교정 기전은 소화, 해독, 혈류, 면역, 복구 이 순서대로 이렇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게 계속 이십사 시간씩 리바이벌 되는데 이게 이제 하루라도 건너뛰면은 쌓여서 병이 되는데, 여기에 소화, 해독, 혈류, 면역, 복구를 이제 교정하는 영양소 열두 가지를 제가 써놨는데, 에이비에프, 노유파, 씨씨엠, 엔씨티, 씨에스엠, 씨피엘, 바이타민, 미네랄, probiotics, prebiotics, digestive enzyme, protein, peptide, other phytochemical 요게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하겠습니다. 열두 가지는 음, 열두 가지 이외에 뭐 다른 게 필요 있느냐? 거의 필요 없다고 얘기할 정도로 이 물질로서도 거의 교정이 가능하다. 아, 뭐냐 그러면 이게 에이비에프는 어, 이제 아로니아 bioactive factor인데 아로니아에서 뽑아낸 유효 성분이죠. 주성분이 시아니딘인데요. 해독, 혈류, 면역 복구 작용을 하고요. 노유파는 bioactive 오메가예요. 그래서 이제 전혀 산화가 되지 않은 십오 도에서 이십 도에서 착유한 오메가, 식물성 오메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노유파는 굉장히 제조하기가 힘듭니다. 어떤 산화가 전혀 안 되게 짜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방식으로 만들어낸 약용 오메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이 오메가가 주로 어떤 역할을 하냐? 세포막의 구성 원료가 된다. 이게 사실 이 세포막이 음, 예, 요렇게 예, 이게 이제 인이고요. 여기에 이제 포화지방산, 여기 이제 이렇게 나선형이 이제 불포화지방산입니다. 이 포화지방산은 삼십육 점 오 도에서 고체고요. 요건 불포화지방산은 삼십육 점 오 도에서 액체입니다. 이게 사실 이렇게 음양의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이중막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 포화, 불포화, 불포화, 포화, 포화, 불포화, 포화, 불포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음과 양으로 이렇게 조절이 되어 있어요. 근데 한쪽은 포화지방산이고 한쪽은 불포화지방산이에요. 근데 둘 다 포화지방산이면은 세포막의 기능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에, 이렇게 영양소가 이렇게 들어오면 이 영양소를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받아들일 때 여기 이렇게 손잡고 있다가 이 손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빼준 다음에 안으로 쭉 들어오게. 그런데 만약에 영양소가 아니라 독소다. 그러면은 못 들어오게 해야 되잖아요. 못 들어오게 해야 되니까 여기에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딱 붙여버려요. 그럼 이게 못 들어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불포화지방산이 중요한 거예요. 포화지방산은 지렛대 역할만 하고 불포화지방산은 출입을 통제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거 불포화지방산이 활성을 잃어버리면 출입이 제대로 조절이 안 되겠죠. 그래서 불포화지방산은 절대적으로 활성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 그 불포화지방산을 우리는 오메가라고 하죠. 네? 그래서 오메가는 삼육구, 삼육구이 이렇게 있는데 이 활성, 활성화된 오메가라는 것은 산화가 되지 않은 걸 말합니다. 산화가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 이게 산화돼 버리면, 오메가가 산화돼 버리면, 이렇게 빨갛게 산화돼 버리면 이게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안 움직입니다. 안 움직이기 때문에 독소가 들어와도 영양소가 들어와도 안 움직여요. 그래서 안에 세포의 그 설거지한 쓰레기 물들이, 쓰레기들도 바깥으로 못 보내고 안에서 썩고. 그리고 결국 때문에 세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한 가지만 얘기를 하면 저는 이 오메가라고 봅니다. 이 오메가는 단순히 혈중 지질을 녹이는 그런 게 아니고 세포막의 중요한 구성 물질이다. 출입구 역할을 한다. 산화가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여기서 이 오메가가 이 출입 역할을 하다가 가끔 이제 애들이 필요할 때 떨어져 나옵니다. 떨어져 나와가지고 뭘로 작용하면 씨에스엠으로 작용해요. 그래서 여기에 뭐가 되느냐? 혹시 여러분 들으면 프로스타글란딘 들어보셨죠? 프로스타글란딘 이 원, 이 투, 이 쓰리가 되는데 이 원은 이제 감마 리놀렌산, 감마 이게 이제 지엘에이, 지엘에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요것은 이제 리놀렌산 엘에이, 요것은 에이엘에이, 알파 리놀렌산, 감마 리놀렌산, 리놀렌산. 그래서 이 일, 이, 삼가 비율이 맞아야 돼요. 이만 많다고, 저, 저, 이게 이는 염증을 유발하는 건데 이것도 적절히 필요하고요. 이 일과 삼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일을 많이 만들려면 달맞이 꽃을 먹어야 되고요. 이 삼를 많이 만들려면 들깨, 들깨나 아마씨를 많이 먹어야 되는데 산화 안 된 걸 먹어야 돼요. 산화가 되면 프로스타그란딘도 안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하여튼 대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기름이, 오메가라는 기름이 그 기름 이상으로 이 중요한 역할을 세포막에서 하고 있다. 그 다음에 엔씨티는 뉴클레오타이드, 아이자가 빠졌는데요. 한마디로 핵산입니다. 유전자의 구성 원료. 그 다음에 씨에스엠은 유황이에요. 활성 유황. 그래서 콜라겐과 해독 효소의 구성 원료가 된다. 그 다음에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는 근육, 신경, 관절, 뼈의 구성 원료다. 이 세 가지는 항상 따라다녀야 됩니다. 칼슘과 마그네슘 비율은 이 대 일이어야 돼요. 그리고 비타민 D는 하루 섭취량이 십 마이크로그램이 돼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 오백, 이백오십, 십 마이크로 이게 표준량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이걸 꾸준히 섭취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digestive enzyme, 자연 치유력이 떨어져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소화효소가 잘 안 나옵니다. 소화효소는 아, 주로 위에 이제 트립신이라든지, 아, 췌장에 있는 뭐 포-, 아, protease, amylase, lipase 뭐 이런 것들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우리 공급을 해줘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아, 세포 교정 영양소로서 예, 요걸 공급을, 어, 소화제를 공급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씨씨엠은 커큐민 complex인데, 커큐민을 왜 먹어야 되느냐? 여기 보시면 담즙 분비가 잘 돼요. 이제 사실 저도 이제 이런 내과 간, 간담췌 쪽에 전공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잘 모르시는 게 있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이 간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다 혈액순환만 생각하는데 혈액순환만큼 중요한 게 담즙순환이라는 게 있어요. 담즙이 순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즙순환. 이게 하루에 어느 정도가 순환이 되냐? 일 리터가 순환이 돼요. 일 리터. 예, 우리가 혈액은 육 리터 정도 되죠? 담즙은 육, 일 리터예요. 일 리터인데, 어, 우리가 저 대웅제약에서 나온 우루사 있잖아요. 그게 몇 밀리죠? 오백?
오백 정도 되죠? 우루사 한 알에. 오백, 오백 다 안 들어가 있을 수 있는데, 일 리터는 천 그램이죠. 천 그램이면은 만약에 우루사 천 밀리리터짜리를 먹는다고 하면은 영 점 일 퍼센트죠. 즉 우루사 몇 개를 먹어야 하루에 담즙순환을 시킬 수 있는 양이냐면 몇 개? 이천 개를 먹어요. 하루에 이천 개를 정도를 먹어야, 오백 밀리리터짜리 이천 개를 먹어야 담즙순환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먹는 우루사는 제가 보기에 예? 커다란, 여기에 비하면 전체 우리가 담즙을 내품는 거에 비하면 아주 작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담즙은 간에서 만들어지고요. 쓸개에 잠깐 저장해놨다가 필요할 때 이렇게 품어주는데, 거기에 이제 많은 노폐물들이 끼어서 병이 생기는 거고, 거기에 이제 담석이라든지 담낭암이라든지 담도암 이게 막 생기는데, 그래서 담즙 순환이 잘 돼야 된다. 근데 담즙이 왜 일 리터나 순환이 되느냐? 왜 될까요? 왜 일 리터씩 계속 내품을까요? 굉장히 많은 양이거든요. 네, 왜 내품을까요? 여기 이제 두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백 퍼센트 알려지진 않았지만, 하나는 소화, 이게 지방을 소화시키기 위해서 담즙을 내품고, 하나는 해독. 근데 제가 보기엔 해독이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간에 있는 독소가 간에서 해독한 물질들이 어 이제 나오, 담도를 통해서 나오는데, 그 담도가 어디를 들어가냐면 참 유감스럽게도 췌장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담도가 바로 십이지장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췌장을 거쳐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췌장, 이 만약에 이 간에 있는 독소들이 중화가 안 된 상태에서 나가버리면 췌장이라든지 십이지장에 어마어마한 데미지를 입힐 수가 있다. 그래서 결국에 담즙은 간 독소를, 간에서 배출하는 간 독소를 중화시키는 목적에서 어마어마한 양이 나온다. 이렇게 우리가 추정을 할 수가 있고, 여기 충수돌기, 즉 맹장에서 구십구 퍼센트가 흡수됩니다. 그래서 간으로 다시 들어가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쓸개즙의 재활용률은 구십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이게 구십구 퍼센트가 재흡수될 때 이 지금 담즙에는 독소들이 가득 차 있겠죠. 간독소가. 그러니까 이게 다시 독소를 대장으로 빼주지 않으면 다시 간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독소를 대장으로 빼주려면은 그 독소를 받는 리시버가 필요한데, 그 리시버가 뭐냐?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일 리터 이상의 담즙을 해서 독소를 흡착시키는 그런 리시버를, 흡착제를 우리가 먹어줘야 되는데 그게 바로 뭐냐? 그게 바로 식이섬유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식이섬유, prebiotics라는 거예요. Prebiotics를 우리가 먹어줘야 그걸 흡착을 해서 독소가 빠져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식이섬유는 역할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미생물의 먹이도 되고, 그 다음에 독소를 흡착해서 대장으로 빼주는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장을 움직이게 하는, 연동시키는 그런 역할도 하고 되는 게 바로 거죠. 어, 근데 이 담즙은 이렇게 확 나오게 하려면 한 번에 확 나오게 하려면 지방을 많이 먹으면 돼요. 지방을. 지방을 한 번에 왕창 먹으면 담즙이 그걸 소화시키기 위해서 다 나옵니다. 이걸 활용해서 여기를 청소하기도 합니다. 하여튼 어, 이 강황은 노란색인데 이걸 먹으면 담즙 분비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담즙 분비가 많아진다. 그 다음에 점막 성분의 이게 원료가 돼요. 여러분들이 혹시 황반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황반. 여기 망막 뒤에 우리 시력을 조정해주는, 유지시키는 물질인데 그 황반의 원료가 되기도 합니다. 이 커큐민은. 음, 그래서 어, 점막에 아주 중요한 성분이다. 그 다음에 항산화 작용을 하죠. 그 다음에 비타민, 미네랄은 생체 촉매 구성물질인데 내추럴로 써야 된다. 왜 내추럴로 써야 되느냐 물어보시죠. 비타민 C가 다 똑같은 거 아니냐. 그런데 다 이제 어, 저는 이제 이쪽 그 합성 쪽을 좀 관여해서 좀 이런 부분들을 좀 알고 있는데, 이 사실은 옥수수에서 나오는 비타민 C냐, 석유에서 나오는 거냐, 아세로라나 아, 뭐 구스베리, 구스베리나 뭐 아세로라 또는 뭐 이런 데서 나오는 거냐, 뭐 아세로라만 아시죠. 옥수수에서 비타민 C가 나온다. 이거 천연일까요? 합성일까요? 이건 합성입니다. 석유에서 비타민 C가 나온다. 이건 당연히 합성. 아세로라에서 비타민 C가 나온다. 이것은 천연이에요. 왜냐하면 이 옥수수에는 원래 비타민 C가 없어요. 네? 이게 비타민 C가 없는데 비타민 C를 만들 수 있는 음, 전분, 아, 탄수화물을 옥수수를 베이스로 쓰는 거예요. 근데 여기 탄수화물 베이스를 석유로 쓰는 거하고 옥수수로 쓰는 거하고 차이밖에 없다. 사실은 석유도 탄수화물이죠.
석유도 탄수화물이에요. 왜냐하면 화석 연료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래서 아, 실제 이 비, 모 약들의 한 구십 퍼센트는 다 석유에 있는 그 타르에서 어, 만들어지는데, 어, 거기에 있는 어, 약의 주성분이 씨에이치오, 예, 탄수화물이 다 석유에 어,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가장 싸죠. 그다음에 이제 옥수수는 좀 비싸고. 아, 근데 이제 아세로라는, 아세로라 안에 비타민 C가 많이 들어있어요. 이건 추출을 하는 겁니다. 추출을 하는 것과 합성을 하는 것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천연이라고 하고 여기는 이제 뭐, 뭔 차이가 있느냐? 차이가 많습니다. 비타민 C 크기가 틀려요. 그리고 비타민 C, 이 옥수수에서 나오는 비타민 C는 스퀘어 모양이에요. 전체적으로 스퀘어. 각진 모양이고, 그 다음에 아세로라에서 나오는 것은 아, 스피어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사이즈가 훨씬 커요. 예, 합성하고 어, 천연을 비교를 해보면 더 크고, 어, 그리고 이 비타민 C가 이 합성 같은 경우에는 활성산소를 많이 유발을 에, 많이 하는 것으로 이렇게 보고 돼요. 그래서 저희들이 옛날에 삼성 의료원하고 같이 이쪽 동맥경화 실험할 때 실제 비타민 C 합성을 먹이니까 동맥이 두꺼워집니다. 이 쥐 동맥. 그래서 우리가 비타민 C 항산화제가 다 좋은 건 아니에요. 합성은 비타민 E도, 비타민 C와 비타민 E도 합성은 폐암을 더 유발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laughs> 정말 아, 그 실험 결과가 나왔는데 어떻게 지-, 기사에는 어떻게 나 에스비에스에는 에스비에스가 있어요. 조동찬, 조동찬 기자가 있는데 거기 한번 보면 비타민이 폐암 악화시켜 <laughs> 이렇게 딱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 비타민 먹고 있던 사람들은 뻥 치는 거예요. 근데 거기 보면 합성 비타민, 천연은 문제가 없네. 이렇게.